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클래식 기타 기초 음, 카르카시 사장조의 이 번 같이 공유하겠습니다. 먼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예, 안단티노라 템포는 조금 느리면서요. 이 곡이 하고 삼 도로 된 겹음이 멜로디가 있고 밑에 반주를 쳐주고요. 네 박자에 어, 하나로 된 어, 선율이 하나 들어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어, 일 포지션에 있는 삼 도, 솔, 라, 시 이렇게 솔, 라, 시 계단으로 세 개 차이가 있는 걸 삼 도라고 하는데요. 삼 도를 이렇게 좋게 되어 있고 후반부에는 예, 어, 도에서 미니까 십 도죠. 십 도, 십 도, 십 도, 십 도 이렇게 벌어져 있는 화음이 폭넓게 나타납니다. 그 다음엔 다시 삼 도로 나오다가요, 마무리가 됩니다. 예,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사장조 이 번 같이 공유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